오늘은 9월 10일 저녁 7시 40분입니다. 부산의 하늘은 맑고 파도는 조금 일고 있습니다. 바다에는 요트들이 많이 떠 있군요. 오늘은 불편한 진실 가족 얘기 마지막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자식에게 투자하는 게 저축이었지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했지요. 자식 있는데 몰빵 투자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아무리 자식 있는데 투자를 하더라도 자식이 부모 노후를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노후는 자기가 책임져야 됩니다. 우리가 60에 정년을 한다고 하면 100세 시대에 40년을 살아야 합니다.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벌이는 없거나 자꾸 줄어들지요. 그러면서 노년에는 병원비라든지 간병비라든지 들어야 할 돈은 더 많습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충당하시겠습니까? 그거는 자신이 현역에 있을 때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대학교육 다 시키고 결혼 다 시키고 살 집까지 마련해주고 나면 그럴 여유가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자식에게 그런 걸 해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성년이 되면 유럽처럼 무조건 독립을 시켜서 자기 생활은 자기가 책임지게 하고 부모는 손을 떼야 되는 겁니다. 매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또 우리 관습상 어려울지 모르지만은 지금 3, 40, 50대 세대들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내 말을 한번 곱씹어 보십시오. 또 흰소리 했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웃으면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